네, 안녕하십니까. 레고의 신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영상을 늦게 찍어가지고 영상도 늦게 올리게 되네요. 자, 오늘은 오버워치 캐릭터 바스티온하고 겐지에 이어서 라인하르트를 갖고 왔는데요. <clears throat> 일단 라인하르트의 외형을 최대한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라인하르트의 주무기인 이 망치 이름이 따로 있었나? 어쨌든 이 망치도 잘 표현을 했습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라인하르트가 되게 무거워요. 가지고요, 얘가요, 지 망치를 지가 손으로 들고 있지를 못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망치가 떨궈져요. 아, 슬프네. 엥. 자, 망치. 일단은 하나씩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죠. 네, 무기를 빼는데 여기에 무기 이따 설명할 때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라인하르트인데요. 이게 일단 라인하르트의 외형을 최대한 살리려고 노력을 했고, 듬직한 몸통과 듬직한 어깨를 열심히라고 최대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손이 커가지고 손가락이 따로 움직이는 기믹까지 만들려고 생각을 해가지고 손가락도 이렇게 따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얼굴을 보면은 일단은 라인하르트 눈 부분인 이 노란 색깔 부분이요. 눈 부분은 노란 색깔 부분 사용했고요. 옆에 그 방패 있잖아요. 투명 색깔 방패 나오는데 그곳이 사자머리가 있는데 이 사자머리가 원래 회색이에요. 근데 회색 사자머리를 만들려니까 너무 표현하기 힘들고 해가지고 그냥 색깔 있는 사자머리로 했습니다. 어차피 그렇게 큰 차이는 없으니까. 그리고 지금 이 스킨은 이제 기본 스킨이고요. 라인하르트 이게 크루세이더 갑주죠? 아마도? 네? 맞겠죠? 어쨌든 그리고 이 뒤에는 부스터가 달려있습니다. 외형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네, 외형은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주 무기를 살펴볼 텐데, 자, 일단은 망치 머리 부분, 이 부분은 완전히 거의 싱크로율 100%인데 이쪽 부분, 중간 부분이, 잠시만요. 이 중간 부분이 영 마음에 들지가 않은데 아무리 표현을 해도 이만큼밖에 안 되더라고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자, 그리고 이 대, 그리고 끝부분, 그리고 이 조인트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달려있는 이 조인트, 이 조인트는 라인하르트가 얘를 그냥 잡으면 이게 망치가 이렇게 잡혀 있어야 될 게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가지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손을 따로 떼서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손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손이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남은 구멍 하나 보이시죠? 이쪽에, 예. 이쪽에 구멍에다가 이 라인하르트의 여기 조인트, 이 조인트를 이렇게 껴줌으로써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 물론 이렇게는 움직이지만 이렇게는 돌아가지 않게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예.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은 이제 위아래로만 움직이고 좌우로는 안 움직이고, 나름대로 성의를 기울여서 만든 그런 기믹입니다. 그리고 이 망치 크기가요, 원래 크기 비율이 이 정도인지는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라인하르트보다 훨씬 커요. 제가 만들다 보니까 <laughs> 오랜만에 갑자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실수로 눌러버렸어요. 아이고, 이런 실수. <clears throat> 어쨌거나 지금 설정상으로는 이게 망치가 더 큰지 몰라도 제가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망치가 더 크게 됐어요. 예. 네. 더 이상은 소개할 게 없는 것 같네요. 자, 오늘 리뷰 그럼 클로징을 해야죠. 자, 오늘 리뷰는 오버워치 게임의 라인하르트라는 캐릭터였고요. 네. 크루세이더 갑주를 입고 싸우는 그런 캐릭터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레고의 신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 여기서 끝!